거기 민탕후루집이 유행이던 게 우리 한, 우리도 한번 가볼까? 응, 갈래. 안녕, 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무지야, 응? 우리 어떤 탕후루 먹을까? 음, 글쎄. 너 블루베리 탕후루 좋아하지? 응, 좋아하네. 알겠죠? 저, 저기, 아, 내가 사줄게. 저기, 네? 블루베리 탕후루 두 개 주세요. 네, 알겠어요. 여기 한 개, 아, 떨어졌다. 아, 한 개, 두 개. 여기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 탕후루. 맛있겠다. 암냠. 쩝쩝쩝. 나도 먹어볼까? 쩝쩝쩝. 음, 맛있다. 마, 그래, 맛있지. 이 탕후루집이 더 맛있죠. 탕, 탕, 후, 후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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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루루루루, 탕, 탕, 후, 후. 내 마이 깜짝, 깜짝, 캬. 우리 이제 가자. 그래. 잠시 후. 이제, 이제는 나 혼자 가볼까? 어? 여기 과자도 파네? 그 짜장면, 짜파게티, 칩라면, 포, 아니, 포라면. 자, 어, 여기 내가 좋아하는 김밥이다. 응? 파인애플도 있네? 파인애플, 피, 파인애플 탕후루가 있나? 아, 이거 품절됐네. 난 김밥 먹어야지. 이거 살게요. 이천 원입니다. 네. 아, 겁나 비싸네. 이제 먹어볼까? 음, 맛있다. 나 거기 탕후루, 탕후집에 김밥이 있었어. 정말 맛있겠다. 나도 저, 나 나중에 먹어야지.